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평동에 위치한 원룸 구경 왔어요. 뒤에 보시면 이름도 생소하게 점프빌이에요. 여기는 방에 들어가실 때 좀 색다르게 들어가셔야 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아이고! 아니요, 잘못 떨어졌거든요. 근데 이 차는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. 그 있잖아요. 북측 보시면 한 개씩 있는 번호판 없는 오래된 차. <laughs> 그럼 다시 입장하실게요. 야! 입구에 도착했는데요. 오늘은 보증금 50에 월세 14만원짜리 원룸이에요. 실내 구경 가실게요. 현관은 올드한 색상으로 중문이랑 신발장이 비치되어 있어요. 지금 싱크대가 이제 현관 옆으로 내어져 있는데 아주 세월의 흔적이 보이네요. <laughs> 가스레인지 있고요. 언밸런스하게 냉장고는 비스포크형으로 넣으셨네요.
그래도 깔끔한데요, 이 정도면?
깔끔해요?
네.
그럼 깔끔한 걸로. 뒤쪽으로 보시면 베란다예요. 공실이 최근에 올라온 것 같은데 세월의 흔적이 조금 보이는 세탁기입니다. 초록초록하네요.
돌아가는 거 맞아요?
작동은 안 시켜봐가지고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방으로 들어오시면 벽지를 조금 최근에 해주신 건지 깔끔한 것 같아요. 신발을 신고 들어온 거는 청소가 안 돼 있어가지고 신고 들어왔습니다. 한쪽 벽면에 오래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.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바닥에 놓여져 있는 TV입니다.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거를 베란다라고 해야 할까요? <laughs> 네, 네.
베란다죠.
공간이 좀 협소한 베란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은 월세 14만원 치고는 창문도 있고 이렇게 변기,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교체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보신 진평동에 위치한 원룸 어떠셨나요? 보증금 50에 14만원짜리 치고는 이 정도면 괜찮다 해가지고 한번 촬영하였습니다. 입장도 좀 특별하게 점프빌이어서 조금 개그 요소를 넣긴 했는데요. 어떠셨나요? 또 재미있는 원룸 찾게 되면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미호였습니다. 점프!
여기로 좀 하시죠, 그냥.
예?